숫자라고 하면 보통 우리는 1, 2, 3, 4처럼 눈금 위에 표시할 수 있는 실수를 떠올립니다. 하지만 수학의 세계에는 제곱하면 음수가 되는 허수라는 아주 특별하고 상상 속의 숫자가 존재합니다. 이 실수와 허수를 모두 합쳐 우리는 복소수라고 부르죠. 그런데 이 상상 속의 숫자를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? 그 마법 같은 지도가 바로 복소평면입니다. 복소평면은 복소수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림으로 나타낸 2차원 좌표 평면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좌표 평면처럼 가로축과 세로축이 있는데 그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. 가로축은 우리가 익숙한 실수들을 나타내는 실수축이고 세로축은 바로 그 상상 속의 숫자인 허수들을 나타내는 허수축입니다. 이 지도 위에 복소수를 표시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예를 들어 실수 더하기 허수라는 복소수가 있다면 가로축인 실수축을 따라 실수만큼 이동하고 세로축인 허수축을 따라 허수만큼 이동해서 그 위치에 점을 찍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눈에 보이지 않던 모든 복소수가 이 평면 위에 고유한 한 점으로 표현됩니다. 복소평면 덕분에 우리는 더 이상 복소수를 머릿속으로만 상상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복잡한 복소수 계산을 평면 위에서 점을 이동시키거나 회전시키는 간단한 그림 문제로 바꿔서 풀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이 놀라운 지도는 전기공학에서 교류 회로를 분석하거나 양자역학의 파동을 설명하는 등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해하는 데 아주 강력하고 필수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. 상상의 숫자에 좌표를 부여한 아름다운 아이디어, 그것이 바로 복소평면입니다.